자, 여러분들 어, 마무리해보죠. 자, 납부세액 재계산은 일단 머릿속에 그 이 제도의 개념을 알아야 되죠, 그죠? 안분계산했다, 그 다음에 사후관리한다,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천년 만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각자산 중에 그 체감률에 따라 뭡니까? 예, 건물 구축물은 십 년, 나머지 자산은 이 년 동안에, 그죠? 납부세액 재계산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그죠? 여러분들 음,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문제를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 다음에 보면 이게 쭉 나와 있는데요. 이거 뭐 생략하고요. 예제 이거 말고 그냥 바로 뭐예요? 무시하고 바로 어, 우리 예제 문제 말고 기출 문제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문제 바로 가서 있잖아요. 아이고. 그다음에 최근에 나왔던 칠십팔 회 기출 문제 있죠. 요걸 가지고 우리 분석해서 납부세액 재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십팔 회 기출문제가 한 오 년 만에 처음 나왔어요. 세무 이 급에서 납부세액 재계산의 주제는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낸 것 같습니다. 세무 일 급은 잘 출제됐는데요. 상대적으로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을 물어보죠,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출제 안 됐는데, 그걸, 그죠? 감안해서 역으로 뭐야? 그죠? 작년도에 한번 출제를 하다 보니까 뭐야? 그죠? 사람들이 굳이 맞춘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죠? 많이 틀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죠. 우리 과세 면세 겸용, 겸용사업자고 여기 확정신고 때, 그죠? 확정 때 <clears throat> 신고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중에서 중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 재계산 탭을 작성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거기에 탭 세 번째를 작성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시된 자료 외에는 자산이 없고 각 과세기간마다 명세표를 적절하게 작성하고 기장된 자료를 무시하고 아래 자료를 입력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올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일단은 먼저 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면세 비율의 증감을 알아야 되겠죠. 얼마에서 얼마가 됐는지를. 물론 이 문제는 하라고 하는 거지만, 그죠? 가장 먼저 얘를 하는 팁이 있다라면 일 순위가 면세 비율 있죠. 증감을 먼저 파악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면세 비율은 몇 프로입니까? 지금 현재? 음, 지금 면세 사업 비율은 이게 또 딱 안 떨어져?
이 나누기 팔 하면 이십오 퍼센트인가요? 그럼 요건 면세비 이십오 퍼센트네요. 기단위로 그죠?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올해 시점 요걸 알죠. 요 시점이다. 그러면 직전은요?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이만큼이나 엄청나게, 그죠? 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납부세액 재계산을 할 거다. 이걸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 면세 비율의 증감이 결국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뭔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얼마가 된 거야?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만큼 면세 비율이 줄은 거 아니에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면세 비율이 줄었잖아요. 그죠? 줄었으면 마이너스가 나오죠. 면세비율 줄으면 세금을 덜 내게 되니까. 그죠? 뭐 그런 걸 일단 예측하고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읽어보니까, 그죠? 예전에 뭐야? 이천십팔 년도 작년에 공통으로 사용할 목적의 자산의 취득 내역이 있죠. 그죠? 요 두 개는 뭐야? 공통으로 사용한, 그죠? 매입의 내역이니까 얘가 바로 공통 매입세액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 바로 공통 매입세액이다, 이거죠. 맞잖아요. 그죠? 공통 매입세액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때 면세 비율에 따라 부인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부인했다. 그때 안분계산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려는 거는 안분계산이 아니라 납부세액 재계산이라고요. 그럼 이 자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뭐야? 이후 기간의 면세 비율의 증감을 반영해서 납부할 세액을 다시 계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첫 번째 금 원재료 날려야 되겠죠? 왜? 두 번째 요건이 안 되잖아요. 첫 번째 안분계산했다. 좋아요. 두 번째 상각자산에 국한한다 했죠. 여기 상각자산이 아닌 게 뭐예요? 원재료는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 지금 하는 거는요, 건물에만 국한할 거다. 그죠? 건물이다. 그 건물이다. 그럼 건물이구나. 그러면 요것만 대상이다. 그럼 세 번째 면세비율의 증감이 오 퍼센트 이상이니까 뭐야? 증감했으니까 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손으로 해볼게요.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있죠. 대상이 안분계산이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재계산 해볼게요. 그러면 일 곱하기 곱하기 일 빼기 뭡니까? 체감률이 몇 프로죠? 건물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근데 요거를 이렇게 전산에서는 딱 치면 오 퍼센트짜리 두 개 딱 나와줘요. 우리 선택만 하면 되는데요. 일단 손을 할 때 오 퍼센트. 자, 경과된 과세기간 수 한번 볼게요. 두 과세기간이죠? 뭐 뻔히 봐도 알겠죠, 그죠? 이천십구 년도 일기는 지금 경과된 게 아니죠. 빼고. 그럼 취득부터 경과된, 그죠? 과세기간 수가 몇 개냐 이거잖아요. 취득은 이천십팔 년도 이 기니까 뭔가. 그죠? 일 기. 이천십팔 중간에는 뭐야? 일월 일일로 간주합니다. 중간에 취득한 거는 기록 기계산에서는 일월 일일로 간주하니까 이천십팔 년도 일 기, 이천십팔 년도 이 기잖아요. 그죠? 그럼 이 과세기간 지났구나.
곱하기 면세 비율의 증가면 몇 프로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되겠습니까? 이 금액이 바로 뭐예요? 내가 이걸 정산해서 뭡니까? 안보계산 한 거의 사후관리에 따라 재계산한 금액이 될 거예요. 그죠? 이 금액은 뭐 구십, 천팔백에 뭐예요? 사백오십? 사백오십만 원만큼 뭐예요? 추가적으로 내야 될 세금 중에 이만큼을 빼고 낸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거를 밑에 뭐 제가 답을 찍어놨을 건데 맞나요? 맞네요. 마이너스 사백오십이잖아요. 그죠? 요거 한 줄만 입력할 수 있냐는 거다. 그죠? 요거잖아요. 그죠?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해 볼게요. 자, 이게 확정이니까 여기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요 옆에 바로 할게요. 여기 납부세액 재계산 마지막 부분 보겠습니다. 탭 가고, 자, 탭에 가니까 어떻게 돼요? 그죠? 가니까 건물하고 기타 자산 두 개로 구분되죠. 그죠? 그래서 건물, 만약에 기타 자산이면 두 번째 해야 되고, 뭐 일 번이다. 그죠? 아니요 하시고요. 해당 재화의 매입세액은요, 보니까 이천만 원이다. 그죠? 자, 취득 연월일을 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한색에서 하면 안 돼. 한색에서 안 하겠습니다. 이거 좀 바꿀게요. 왜냐면 날짜가 지금 이천십팔 년도 돼서 안 맞아요. 그냥 좀 빠지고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원 데이터 쓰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이공칠팔? 네. 대원전자 요거 바꿔서 좀 할게요. 바꾸고 여기 해볼게요. 그래야지 맞아요. 여기 사월에서 유월 이렇게 하고, 납부세액 재계산, 자산은 일 번, 해당 재화는 이천. 이게 요거 때문에 그래. 이천십팔 년도, 그죠? 이월 달에 취득했잖아요. 그럼 공이를 치면 뭐예요? 지가 알아가지고 뭡니까? 체감률을 적용해서 있죠. 나타난 경과기간 이에서 뭡니까? 남아있는, 그죠? 구십 퍼센트를 지가 알아 뽑아낸다고. 이거 구십 퍼센트잖아요. 구십 퍼센트. 그죠? 자동적으로 취득한 일자를 치면 알아서 구십 퍼센트 부분을 지가 알아서 낸다고. 여기 구십 퍼센트잖아요. 여기. 여기 구십 퍼센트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바로 뭡니까? 증가 또는 증감된 면세 공급가액이죠. 그죠? 확정 비율. 단기하고 직전하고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전기는 오십 퍼센트, 단기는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럼 지가 알아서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될 것이고, 여기서 증가만 있죠. 금액이 도출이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죠. 해보겠습니다.
총 공급가액은 팔억이네요. 그죠? 네, 당기거 팔억, 면세 공급가액은 이억, 그 다음에 직전은 육억이고요. 삼억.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가 될 것이고, 자동적으로 뭡니까? 사백오십이, 그죠? 우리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요렇게 해서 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뭐 여기 나와 있는 문제도 똑같은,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것도 똑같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납부세액 재계산 다 마쳤는데요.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험 문제 출제될 수 있는 거 안분계산 중에 요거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여러분의 교재 몇 페이지 보냐면 육십구 페이지 다시 가보세요. 육십구 페이지 다시 가봅니다. 이 얘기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볼게요. 자, 육십구 페이지 교재 육십구 페이지 가보세요. 기출문제 말고 육십구 페이지 가보세요. 여기서 안분계산의 배제가 이론 문제에서 가끔 나와요. 가끔 출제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실무적으로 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좀 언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겸용사업장에 취업했다 가정할게요. 그죠? 과세도 하고 면세도 하는 그런 사업장에 취업했다 가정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매입할 때 공통으로 사용할 걸 예정한 매입세액은 안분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안분계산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매입세액 공제를 다 받아먹죠. 그죠? 다 받아먹잖아요. 그리고 안분계산하면 이후 기간에 납부세액 재계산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당히 번거롭죠. 그죠? 맞잖아요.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별로 그럴 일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왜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규정 때문에 그래요. 자, 자, 안분계산의 배제란 말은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은 불공제할 금액을 구하는 절차라고 했잖아요. 근데 불공제할 금액을 구하는 절차를, 계산을 배제한다는 말은 뭐야? 불공제 안 하겠다는 말이잖아요. 이 배제란 말이 매입세액을 전액 뭡니까? 부인할 거 없이 다 해준다 이 말이에요. 다 해준다. 그러면 왜 다 해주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부인 실익이 별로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이 너무 미, 면세 비율이 너무 미비하거나, 그죠? 금액이 너무 작으면요, 이거를 안분 부인한 실익이 없다고 봐서 다 해주는 입장을 제시하는데, 거기에 상당히 많이 있죠. 작은 기업은 여기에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근데 겸용사업장인데 알고, 그죠? 그죠? 이걸 다 받아먹는 거라 모르고, 그죠? 지나가는 건 다르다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회사의 면세 비율이 뭐예요? 과세하고 면세가 있는데 면세 비율이 너무 약한, 너무 미비하다. 이런 경우입니다. 한번 첫 번째 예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볼게요.
우리 회사의 지금이죠. 과세 매출은 구십구억, 면세 매출은 일억이다. 이렇게 가정할게요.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 회사가 차지하는 면세 비율은 일 퍼센트에 불과한 거 아니에요, 면세 비율. 굉장히 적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다수가 과세 매출이고, 얘는 뭐야? 면세 매출은 미비하죠. 그러니까 비율이 너무 적다. 그 비율이 적다는 있잖아요. 기준 금액이 얼마예요? 오 퍼센트 미만인 경우. 그죠? 전부 다 오 시리즈인데요. 오 시리즈입니다. 오 퍼센트 미만이라면 너무 적다. 그럼 우리 회사에 지금 겸용사업자지만 면세 비율이 얼마예요? 일 퍼센트밖에 안 돼. 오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그러면 매입세액이 오십이라 하면요. 원래 같으면 일 퍼센트를 부인해야 되잖아요. 오십에 일 퍼센트 부인해보면 얼마입니까? 오천 원을 부인하는 거죠. 아, 하지 말고 그냥 해줘라, 해줘라. 너무 금액 적다, 그죠? 그래서 너무 금액이 미비하면요, 이걸 부인해서 불공 안 하고 뭐예요? 다 공제해준다. 알겠죠? 이게 안분계산. 그럼 뭐 공통매입세액이 여러분들 오십이라면 매입가격이 얼마일까요? 매입가격이 오백이잖아요, 하나가. 그러니까 크지 않는 기업에 한 번에 매입이 뭐예요? 오백이 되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겸용사업장이라도 이 규정 때문에 뭐예요? 그냥 안분계산 안 하고 뭐예요? 그냥, 그죠? 그냥 다 매입세 공제를 해주는 그런 실무가 나타난 거죠. 하지만 그 금액이 크다면은 부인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상당히 나중에 문제가 돼요. 세무당국에서 토해내라고 있죠. 나중에 오면. 그래서 제가, 어, 겸용사업장이 아닌 기업 말고 겸용사업장에 취업하시는 분이나 세무대리인들은 뭐예요? 반드시 제발 좀 전산세무 이것까지 좀 공부하고 가라고 해요. 너무 안 하고 가거든요. 그러고 세무대리인 업체에 가서 뭐예요? 앉아가지고 있죠. 그냥 뭐 매입, 전부 다 세금 계산 받았다고 다 매입세 공제 들어가면 뭐예요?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겠죠, 그죠? 과세관청에 나중에 보고 이건 뭐야 하고 부인해야 되는데 안 부인하고 다 공제 받았으니까 뭐야? 토해내고 가산세까지 내, 내라고 연락이 온다고요. 그러면 굉장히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마침 안 했는데 뭡니까? 요 규정에 따라 뭐, 어, 내가 겸용사업장인데 안 했어요. 막 불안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여기에 해당이 되면, 그죠? 괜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이 빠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단서가 있어요, 단서. 단서가 뭐가 되겠습니까? 단서가 오 시리즈죠. 단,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공통매입세액이 뭐예요? 금액이 좀 된다. 아무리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도 금액이 좀 된다고 하면요, 그거는 부인하겠다. 그런 입장을 취합니다. 그 금액이 얼마냐면요, 그죠? 세액이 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그죠? 배제하지 않는다. 그 말은 한 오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죠? 한 단일 건수에 오천만 원 정도 부담한 세액이 오백 좀 되죠. 요런 것들은 뭐예요?
세금을 내도록 합니다. 이 규정은 대기업에 상대적으로 뭐예요? 우월하게 있죠. 했던 그 내용들을 좀, 좀 고친 규정이라고 보면 돼요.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회사가 만약에, 그죠? 이런 경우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이게 뭐 구십구억이 아니에요. 구십구조, 일조다고 가정할게요. 만약에 구십구조, 일조 그러면요, 면세 비율이 그래서 이렇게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래서 대기업에서 말이죠, 음, 십 조짜리를 그죠? 하나 매입했어요. 그러면 부담한 세금은요, 일 조잖아요. 그죠? 그럼 일 조면 일 조에 일 퍼센트 하면 얼마가 될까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일 조에 천억에 뭡니까? 천억, 백억이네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백억에 대해서 뭐 어떻게 했는 거예요? 부인하지 않고 다 매입세 공제를 해줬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누구한테 유리한 거야? 대기업 유리하죠. 그건 아니지 않냐. 그래서 학계에서 끊임없이 요구를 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있죠. 절대 안 바꾸다가 뭐예요? 한 이 규정이 한 칠, 팔 년 전에 뭐예요? 그래서 업계에 강력한 뭡니까? 학계, 학계에서 이거는 부당하다. 공평과세가 아니라고 자꾸 해서 뭡니까? 요 규정이 생긴 거예요. 아시겠죠? 요 단서가 붙어서 옛날에 없었는데 칠, 팔 년 전에 여기 단서가 붙은 이유를 말씀드립니다. 요 단서는 뭐죠? 내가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안 되지만 그 금액이 좀 크다면요. 그 금액이 얼마예요? 세액 기준 오백만 이상이라면, 그죠? 그는 부인하겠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경우 이를 가지고 볼게요. 우리 회사는 똑같이 뭡니까? 일 퍼센트예요. 근데 매입세액이 얼마예요? 오백만 이상이잖아요. 그죠? 오백만 이상이면, 오백만 이상이면 요거를 뭡니까? 오만 원이잖아요. 이걸 부인하지, 일 퍼센트니까 부인하는 게 아니고 뭐예요? 오백만 이상이니까 뭡니까? 안분계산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봤을 때 우리 회사가 면세 비율이, 그죠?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아니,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혹시 이 정도의 거액의 매입이죠. 일억 원짜리 매입할 수 있죠. 아니, 웬만한 기업에서 좀 중견기업이면 일억 매입은 흔해요. 일억, 이억 매입은 흔하다고요. 그러면 뭐예요? <laughs> 그래서 이걸 해야 되겠죠, 그죠? 음, 근데 실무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걸 매입해가지고 같이 쓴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과세관청이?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나중, 나중에 돼서 뭡니까? 이런 것들이 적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는 흘러가지만 나중에는요, 걷잡을 수 없이 폭탄이 터진다고 보면 됩니다. 꼭 할 줄 알아야 될 개념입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해당 과세기간 중에 뭡니까? 그죠? 공통으로 사용할 매입세액이 뭐예요? 오만 원도 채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한번 예를 볼게요. 우리 회사는 지금 면세 비율이 뭐예요? 오 퍼센트 미만이 아니고 뭐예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다. 그런데 내가 매입한 세액이 뭐예요? 오만 원도 안 돼, 사만 원. 그러면 사만 원 곱하기 하면 오십 퍼센트면 이만 원이잖아요. 그죠? 이만 원이죠. 그냥 다 해주라, 이죠. 부인하지 않고. 그래서 지금 이 제도의 취지는 바로 비율이 너무 적거나 우리 회사가 주된 업종 자체의 면세 비율이 너무 적거나 오 퍼센트도 안 되거나 또 만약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면세 비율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안분계산 대상이 되는 세액이, 세액 자체가 뭡니까? 너무 적으면 뭡니까? 일정한 금액을 부인하지 않고 전부 다 뭐야? 여기 공제해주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신규 사업자 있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경우에는요, 안분계산은 뭐예요? 배제란 말이 뭔지 알겠죠? 그죠? 배제란 말은 공제를 다 해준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론 문제 가끔 출제되니까 그거 한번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 안 하는 거는요, 언급 안 한 거는 여러분들, 어, 시험에는 좀 중요하지 않다고 보면 됩니다. 팔 다시 삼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요거는 그 간단하게 내가 공통으로 매입, 공통 매입세액 안분계산 대상 자산을 팔았을 때 얘기야. 팔았을 때 이걸 팔, 팔면 어떻게 하냐 이거잖아요. 그죠? 뭐 그런 것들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출제 별로 안 되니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그죠? 음, 우리 이, 이, 차감 납부할 세액에 관한 서식 열한 개까지 전부 다 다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요거까지 끝내고 여러분들 안 했던 게 뭐냐면요, 우리 이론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봤잖아요. 그죠? 이론 문제 있잖아요. 그 이론 문제는 거기 기출문제 제가 나눠드렸던 서식 있죠. 거기에 이론이 있으니까 그 문제를 다 푸는 형태로 할 거다. 일단 이걸 끝내고, 그죠? 여기 나눠드렸던 교재에 보면 이게 이론 문제 다 붙어 있잖아요. 그죠? 어, 기출문제 보면 이 앞에 보시면 첫 번째 보면 총세하고 부가세 이거 이론 쭉 다 있잖아요. 그죠? 이론은 체크해서 다 푸는 형태로 합니다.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이것만 알면 만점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본 주제부터 먼저 하고 할게요. 신고납 칠십오 페이지 펼칩니다. 자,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얘기 해보겠습니다. 저 지금 다 했어요. 신고 납부하고 간이과세면 끝. 아, 아니구나. 가산세가 남았네. 그죠? 아이씨. 왜 이렇게 빨리 된 것 같지? 가산세가 남았네요. 음, 그래요. 가산세 해야지. 음, 그러네요. 가산세 가겠습니다. 몇 페이지 펼치냐면요. 음, 육십일 페이지.